안녕하세요, 박광철입니다. 요즘 들어서 디지털 카메라가 생활에 들어오면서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아침에 식사를 디지털 카메라로 찍고, 또 강의실에서는 필기 대신에 칠판 내용을 디카로 찍고, 그리고 치과에서 사랑니 그 아픔까지도 디지털 카메라로 담고, 저녁에 무엇 먹었나, 또 푸른 하늘이 예뻐서 그 하늘을 또 디지털 카메라로 찍고, 이 사진 찍기가 쉽다 보니까 많은 모습들을 사진을 찍고 그리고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사진을 찍어서 저장을 했다고 해서 그냥 넘겨버리지 마시고, 사진을 찍을 때 그 냄새, 그 느낌, 그리고 또 그 마음까지도 함께 담아서 마음속에 기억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디지털 사진과 포토샵 두 번째 시간 시작해보겠습니다.
디지털 사진을 이해했다면 이제 이미지 보정 원칙과 관리 기법에 대해 익혀볼 차례. 디지털 이미지 보정 원칙은 무엇이고 관리 기법은 무엇일까? 오늘은 보정 원칙에 있어서 중요한 톤 분석, 컬러톤 변화, 보정 레이어 등을 알아보고 이미지 파일 이름 바꾸기, 원하는 옵션을 지정해 이미지 파일 탐색하기 등을 알아보자.
오늘 배울 내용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맡아주실 임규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어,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디지털 이미지를 리터칭하고 그리고 보정하는 여러 방법들을 알아볼 텐데요. 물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이미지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볼 텐데요. 어, 여러분께서 이 포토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우리가 이제 이 디지털 이미지를 리터칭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업에서는 그런 내용들을 좀 충실히 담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많이 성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이미지 보정 분야 그리고 또 이미지 리터칭 분야의 전문가시고, 그거 이전에 일단 인물이 훤칠하셔서 제가 볼 때는 공부가 아주 재밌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도 듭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 디지털 카메라에 대한 이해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의 특징들을 알아봤는데요. 오늘부터는 우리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나서 전문가가 된다면은 물론 사진 그 결과에 만족해서 그 사진 원본 그대로 남기면 좋지만, 아마추어 같은 그 저와 같은 경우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사진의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어서 포토샵과 같은 리터칭 툴을 통해서 원하는 사진을 만들어내는 경우 이 방법이 어, 많이 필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프로가 또 기획이 됐습니다. 사실 이 리터, 리터칭 툴로서는 이제 어도비의 포토샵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저희 프로그램에서 선택을 했지만 작소프트사의 뭐 페인트샵 프로라든지 그리고 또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어떤 포토드로우라든지 여러 가지 툴이 있죠.
예.
어, 하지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범용적으로 쓰는 게 또 포토샵이고 이 포토샵이 또 그 계속 버전업이 되면서 많은 기능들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선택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포토샵을 먼저 사용하기 이전에요. 원본 사진, 그러니까 이제 before after가 될 텐데 원본 사진을 어떻게 이미지 보정과 혹은 합성 그리고 또 리터칭을 과정, 과정을 거쳐서 어떤 사진을 만들어냈는가 먼저 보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어, 우리가 이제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디자인되어 있는 매체들 있죠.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우리가 이 수업에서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다룰 수는 없을 것 같고, 이 포토샵을 이용해서 디지털 이미지, 아까 리터칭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부분을 중심적으로 다룰 거고요. 그리고 그런 이미지들을 활용해서 이미지를 합성하고 이런 예제들을 중심으로 다룰 텐데, 어, 그런 부분 예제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화면을 보시면 지금 첫 번째 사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왼쪽에 보여지는 이 사진 이미지가 어, 이제 디지털 카메라를 바로 찍어서 금방 컴퓨터로 옮겨서 본 사진이거든요. 근데 지금 박광철 씨가 보시기에도 사진이 전반적으로 좀 어둡고, 예, 지금 생생한 느낌이 덜 살아나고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음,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렇죠.
실내 같은 경우는 특히 더 많이 생기고, 네.
그렇죠. 그래서 예. 일반인들이 찍을 때 이런 문제들은 뭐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요거를 이제 포토샵의 몇 가지 기능, 아주 간단한 몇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생생하게 살아난 듯한 느낌의 이미지로 지금 만들어준 거거든요. 자,
네, 나비가 벌써 선명하게 보이고 있고요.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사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가지 사진을 이용해서 사진 이미지를 지금 합성을 시켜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풍경 사진, 배경 부분을 하나 지금 준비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개구리 사진 있죠. 조그만 귀여운 개구리 사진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풀잎 사진이 하나가 있죠. 그리고 배경 하늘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포토샵의 몇 가지 보정 기능을 거친 다음에 화면에 보여지는 것처럼 이미지를 합성해서 마치 원래부터 어, 하나의 사진 안에 담겨 있던 그런 모습인 것처럼 지금 담아준 건데요. 이렇게 일반인들도 쉽게 자기 자신이 찍은 사진을 가지고 이런 효과를 연출을 할 수가 있죠. 어, 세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주로 전문가들이 어, 많이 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업이나 이런 데서 주로 자기 자신의 기업 상품 이미지라든지 기업 피알 광고 같은 걸 할 때 이제 그 광고에 사용되는 이런 디자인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포토샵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포토샵, 과연 어떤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보죠.
그렇죠. 예, 포토샵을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포토샵을 실행을 하시면 자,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이미 포토샵을 사용을 해보신 분이라고 한다면 이 포토샵 인터페이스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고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화면에 보시면 일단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 옵션 팔레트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이 메뉴 표시줄 바로 아래에 보시면 이 옵션 팔레트가 보이시는데 이 옵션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툴박스에서 어떤 툴을 선택했는지에 따라서 옵션 팔레트의 모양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어, 항상 이제 기억을 해야 될 것이 포토샵에서 어떤 툴을 선택해서 이미지 보정 작업을 하거나 이미지 편집 작업을 할 때는 그 툴에 대한 옵션이 일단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편집 때 많이 활용이 되는 각종 팔레트들이 화면 오른쪽에 보이죠. 자, 그래서 이런 팔레트들을 이용해서 여러 이미지 편집 작업을 할 때 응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화면 왼쪽에 보여지는 것이 바로 이제 툴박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툴박스에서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을 이용해서 이제 이미지 편집 작업에 사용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그 관심이 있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진을 잘 찍으면 좋은데요. 이 사진을 못 찍다 보니까 사진을 찍고 나면은 색깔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든다거나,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포토샵을 실행을 시켜서 이제 보정을 한다고 하는데, 보정 역시도 아마추어니까 사진 찍어서도 마음에 안 드는데 보정한 것도 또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렇죠. 예.
어떤 이 이미지 보정에 대한 원칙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미지 보정에 대한 원칙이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보통 이제 포토샵을 이용해서 이미지 편집 작업을 할 때 일반인들이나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턱대고 막 뛰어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요.
예. <laughs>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결과물들을 내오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몇 가지 좀 참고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그런 참고해야 될 사항들을 좀 정리를 하시면 이미지 보정 작업에 임하실 때 훨씬 더 편하고 쉽게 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런 부분들을 같이 알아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알아볼 부분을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이것도 역시 우리가 아까 어, 이미지 미리 봤던 것처럼 지금 원본 이미지라고 볼 수가 있죠. 디지털 카메라로 찍어서 지금 바로 컴퓨터로 옮긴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사진을 보면 전반적으로 좀 일단 톤이 상당히 좀 까만 톤이 많잖아요. 까만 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런 사진들을 우리가 일단 볼 때는 먼저 내가 사진을 보정할 때 그 최종 결과물들을 어떤 모습으로 만들 것인지를 미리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게 되면 그 상상을 했을 때 나오게 되는 그 결과물들을 이제 머릿속에 상상을 하게 되면 내가 어떤 방법을 이용해서 이 이미지를 보정을 할 것인가에 대한 원칙들도 세울 수 있고 그런 방법들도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결과물들을 가면 같이 볼게요.
네.
자, 파일 메뉴에서 오픈 메뉴를 눌러서 제가 어, 보정 후에 결과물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포토샵에 있는 몇 가지 이미지 보정 툴과 그 다음 필터 기능, 그 다음에 어, 뭐 컬러 사진을 흑백으로 바꾼다든지 하는 등등의 기법을 좀 이용해서 간단하게 바꾼 건데요. 어, 이렇게 내가 만들고자 하는 최종 결과물들을 머릿속에 그려본다라고 하면 그 작업들을 할 때 어떤 방법을 이용할 것인지, 예를 들면 내가 컬러 이미지를 흑백으로 바꿀 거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이미지 메뉴에 있는 Adjustment 메뉴에 있는 그런 기능을 이용한다 라고 하는 것이 정리가 될 수 있겠고요. 뭐 이런 작업들을 할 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최종 결과물들과 최종 목표치를 머릿속에 그려두고 상상을 하신다면 방법들을 보다 쉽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겠군요. 그러니까 목표를 정해야 방법이 나오겠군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다음 두 번째로 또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어, 이것도 역시 예제를 잠깐 불러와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런 이미지를 지금 우리가 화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것도 이제 디지털 카메라를 찍어서 화면에 불러온 건데, 어, 일단 이미지를 보정을 할 때는 그 이미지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를 좀 면밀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포토샵을 사용해봤다고 하는 사람들의 예를 들어보면, 얘기를 들어보면 보통 이제 나는 뭐 좀 더 어둡게 나온 사진을 밝게 해봤다, 밝게 나온 사진을 좀 더 어둡게 해봤다, 이런 정도로 많이 사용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작업을 하기 전에 우리가 좀 익혀야 될 것이 이 이미지는 어떤 톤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그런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미지 메뉴를 보시면, 이미지 메뉴를 보시면 거기에 히스토그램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 히스토그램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 자, 곧이어서 이렇게 히스토그램 대화 상자가 나타나죠. 자, 그러면 히스토그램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어, 박광수 씨도 화면에 보이시는 게 있는데, 어, 이 부분 지금 까만 그래프가 형성이 돼 있죠. 까만 그래프가 형성이 돼 있는데 지금 보면 까만 그래프가 주로 어느 쪽에 지금 형성이 돼 있죠?
음, 지금 거의 뭐 왼쪽.
그렇죠.
네.
왼쪽에 형성이 돼 있는데 이렇게 왼쪽이 형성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이미지 톤이 전반적으로 어둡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 오른쪽에 보면은 이 밝은 톤이 거의 없죠.
음,
그러니까 이미지가 상당히 어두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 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톤이 부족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미지가 어두운 톤이 많이 분포하고 밝은 톤과 중간 톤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리고 하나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채널이라는 항목을 보시면 채널에 보시면 luminosity라는 항목이 있고 그 다음에 red, green, blue라는 채널이 있죠. 그래서 이런, 어, luminosity 같은 경우는 밝기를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밝기를 봤던 거고요. Red, green, blue 채널을 이용하면 각각의 색상 채널에 주로 분포하는 톤들을 좀 더 면밀하게 분석해서 이미지에 보정할, 앞으로 보정할 이미지의 톤을 분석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두운 톤이 많이 치중이 되어 있다면 이제 그거를 밝게 하는 게 옳은 것이고, 원래 어두, 어두운 것이다 그러면 그대로 또 놔두는 것이 원본 이미지 손상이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정확하게 그 사진을 보고 히스토그램을 분석하는 것, 그게 상당히 중요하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왜곡시키지 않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예. 이번엔 세 번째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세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 자, 이 이미지가 있는데요. 어, 강철 씨가 지금 보기에도 지금 상당히 컬러 전, 전반적인 톤 자체가 어떤 색 왜곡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디지털 카메라의 화이트 밸런스를 제대로 못 맞췄을 때 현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색 왜곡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그런데 이런 색 왜곡이 일어난 현상을 제대로 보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몇, 어, 그냥 무턱대고 기능들을 바로 사용해서 보정을 할 수는 없는 거고, 어떤 색의 어떤 부분에 어떤 색들의 왜곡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 분석해서 그런 색들을 좀 더 낮춘다든지 또는 부족한 색을 더 올린다든지 하는 등등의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색 변화를 면밀하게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제 Color Sampler Tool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 자, Color Sampler Tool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Toolbox에 보시면 오른쪽 줄에 돋보기 tool 바로 위에 보시면 이렇게 Eyedropper Tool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Eyedropper Tool을 누르고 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tool이 나오죠. 세 가지 tool이 나오는데 그 중에 가운데에 보시면 어, Color Sampler Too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Color Sampler Tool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미지 내에서 보정하고 싶은 컬러들의 정보들을 면밀하게 추적해서 그 컬러를 어떻게 보정을 할 것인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데, 어, 근데 이 Color Sampler Tool을 이용을 할 때는, Color Sampler Tool을 이용할 때는 물론 같이 이것만 가지고는 할 수는 없고요. Info Palette를 같이 보셔야 돼요. 화면 좌측, 어, 우측 상단에 보시면 Info Palette가 보이죠. 예, Info Palette에 보면은, 어, 현재 알지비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씨엠와이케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라는 부분이 있고 더블유에이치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미지의 가장 일반적인 정보를 표시를 해요. 그래서, 어, 알지비 컬러 정보를 표시를 하기도 하고 씨엠와이케이 컬러 정보를 표시하기도 하고 엑스와이 좌표 위치, 더블유에이치 width하고 height, 그래서 가로 세로 길이 이런 것들을 정보를 표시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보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Color Sampler Tool을 이용해서 컬러 정보를 추출하는 거거든요.
음,
자, 그래서 컬러 정보를 추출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냥 무작정 이미지 내에서 아무데나 찍는 게 아니고 이제, 어, 나름대로 자기 원칙을 가져야 되겠죠. 어떤 원칙을 가져야 되냐면, 전반적으로 여기에 보면 제가 보기에는 이 컬러의 특정 컬러가 왜곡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컬러들을 볼 때는 밝은 톤 부분과 그 다음에 중간 톤 부분과 그 다음에 어두운 톤 부분, 그리고 거기다 더해서 사용자가 지정하는 한 가지 부분까지 컬러 정보를 추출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가장 밝은 부분 정도 되는 이 위치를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자, 위치를 클릭하면 이렇게 Color Sampler 마크가 하나가 만들어졌죠. 여기에. 자, Color Sampler 마크가 만들어지고 Info Palette를 확인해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알지비라고 하는 저 지금 색상 컬러 값이 표시가, 표시가 되고 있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제, 제가 표시한 부분을 보면 red는 백칠십팔, 그리고 green은 이백이십칠, 그리고 blue는 이백삼십일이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전반적으로 컬러가, 어, 상당히 높은 컬러가 지금 보시다시피 어떤 컬러죠?
블루죠.
예, 그렇죠. 지금 우리가 컬러 샘플링을 한 부분을 보면 블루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제가 그럼 이번에는 약 중간 톤 정도 되는 위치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그러면 info palette에 역시 컬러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그린이 상대적으로 상-, 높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어두운 톤 이미지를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여기도 그린 톤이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세 가지가 찍혔는데 물론 사용자가 원한다면 한 군데를 더 찍어서 컬러 정보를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이제 우리가 컬러 보정을 했을 경우에 그 최종 결과치가 또 역시 info palette에 각각의 색상 값 뒤에 슬래시 뒤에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색상 값이 어떻게 톤 변화를 거치게 되는지를 우리가 보여줌으로써 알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어, 이 알지비 코드는 포토샵 분야에는 이제 인터넷에서도 많이 쓰이게 되는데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의 숫자로 해서 전체 색깔을 이제 표현하는 가장 흔한 기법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가 이 컬러 분석까지 이제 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또 원칙이 한 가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있는 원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 중요한 원칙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반인들이 많이 실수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예제를 불러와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이미지를 보정한다라고 했을 때 보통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되는 방법이 이제 이미지 메뉴에 있는 Adjustment 메뉴에 있는 많은 이런 보정 메뉴들을 사용을 하게 되죠.
네.
그런데 이걸 사용한다고 해서 물론 틀린 건 아니지만, 어, 보다 더 정확하게 잘 보정 작업을 수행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메뉴를 사용하시지 않는 게 되도록이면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왜냐하면 이 메뉴 같은 경우에는 원본 이미지에 바로 보정 작업을, 어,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후에 잘못하면 원본 이미지를 손실을 가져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메뉴를 활용하시는 것보다는 레이어 팔레트를 보시면 하단 부분에 이 Create a New Fill or Adjustment Layer라고 하는 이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이미지 메뉴에서 Adjustment 메뉴에서 봤던 그런 보정 메뉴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보정 메뉴들하고 똑같은 기능인데 이 메뉴를 이용하면 보정 레이어를 따로 만들어서 따로 만들어서 원본 이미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렸을 때 그 슬라이드 필, 어, 그 슬라이드라고 해야 되나요? 한 단계 비춰보는 거 있죠. 그걸 통해 비춰보게 되면, 어, 원본 이미지는 그대로 있지만 그 어떤 슬라이드를 통해서 비춰보게 되면 이미지가 다르게 보이는 그런 것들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원본 이미지는 그대로 놔둔 채로 보정을 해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사실 그 이 포토샵의 기능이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과거, 그러니까 되돌리기 기능, 이 undo 기능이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이 포토샵의 가장 커다란 단점이 일단은 실행을 해놓고서 그리고 나서 또 어떤 기능을 한 다음에 다시 돌아간다든지 그런 것도 이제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미지 보정을 할 때는 이미지 메뉴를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어, 이 어, 보정 레이어를 통해서 하는 게 괜찮다.
그렇죠.
그런데 이 보정 레이어를 사용하다가 보면은요, 이 레이어 밑에 있는 것에 또 다 영향을 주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한 특정한 레이어에만, 어, 그 효과를 주고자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메뉴를 이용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메뉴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물론 이제 특정 부분, 한 부분만 보정 작업을 하기를 원한다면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먼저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 우리가 디지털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보면 이제 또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우리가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 촬영을 하게 되면 그 데이터들은 디지털 카메라의 파일 정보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파일 정보 또한 역시, 어, 특이한 그 이름명으로 나오기 때문에 컴퓨터로 이렇게 저장을 하고 옮기다 보면은요, 과거 사진과 이름이 충돌이 나서 그래서 그 파일명을 갖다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바꾸고 그렇게 했었는데, 포토샵 칠 점 영으로 올라가면서 그런 것들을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 생겼죠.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재미있고 편리한 방법이 생겼죠. 그래서 어, 포토샵 칠 점 영에는 이 파일 브라우저라고 하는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일반인들도 또 전문가들도 디지털 사진을 많이 다루는 사람들한테는 매우 유용한 기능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 옵션 팔레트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그 옵션 팔레트 오른쪽을 보시면 이 파일 브라우저라고 한 이름 탭 부분이 보일 겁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어, 특정 폴더 안에 있는 이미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브라우징해서 보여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 지금 제가 찍은 사진들을 쭉 보게 되면 사진 이름들이 디지털 카메라로 찍었기 때문에 전부 다 디지털 카메라에서 부여하는, 부여해주는 그런 일련 번호들이 자동으로 설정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그 사진의 이름이라든지 사진을 언제 찍었는지, 이 사진은 누구의 사진이고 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를 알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관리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사진 이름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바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한꺼번에 그것도. 자, 그럼 우리가 한꺼번에 사진 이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폴더 안에 있는 사진을 한꺼번에 바꾸기 위해서는 전체 사진을 다 바꿀 거니까 모든 사진을 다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한꺼번에 선택하는 단축키는 키보드에 보면은 컨트롤 A라고 하는 단축키가 있습니다. 컨트롤 A 단축키를 누르면 자, 지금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현재 폴더 안에 있는 모든 이미지가 다 선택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모든 이미지를 다 한꺼번에 바꿀 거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선택되어 있는 이미지에서 눌러, 눌러보시면 자, 빠른 메뉴가 나타나는데 그 중에 Batch Rename이라고 하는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클릭하시면 전체 이미지의 이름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시면 Batch Rename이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실 부분이 바로 file naming이라는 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example에 보면은 myfile 점 gif 이렇게, 어, 예제 이름들이 지금 설정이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이 설정할 파일 이름들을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첫 번째 항목에 보면 document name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다가는 얘가 제가 지금 이 강아지 사진을 찍은 거니까 dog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dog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옵션에서는 제가 어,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을 줄 수가 있거든요. 디지털 serial number를 줄 수도 있고, 어, serial letter, 소문자로, 대문자로 이렇게 줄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소문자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주의할 점은 맨 마지막에는 반드시 확장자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더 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세 번째로 확장자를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확장자를 보면 맨 밑에 세 번, 어, 세 번째 익스텐션, 소문자, 익스텐션, 대문자가 있죠. 제가 소문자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옵션을 다 설정했으면 OK 눌러보죠. 자, OK 눌러주면 지금 보신 것처럼 전부 다 dog A, dog B, dog C, dog D 이런 식으로 이름이 한꺼번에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음, 그렇군요. 어, 이 파일 브라우저, 이것뿐이 아니라 이 파일 브라우저 내에서는 이름 바꾸는 것, 그리고 또 사진의 크기를, 어, 사진의 위치를 변경시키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탐색기 기능과 닮았기 때문에 조금 더 사용의 편리함이 어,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자, 오늘 어떠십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디지털 사진과 포토샵 이 어, 부분에서 특히 이미지 보정의 원칙이 있었다는 거, 저도 또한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요. 이미지 보정을 통해 원칙을 세우셔서 정확한 이미지 보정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카 세상이 열렸다. 마구마구 찍어보자. 찍으면서 고르고 바로바로 전송하고. 디카의 매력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데. 작품도 되고 취미도 되고 일상도 되는 디카 세상. 이 흥미로운 세상으로 나도 한번 빠져보자. 어허, 그런데 많고 많은 디카들 중에서 내 것을 어떻게 찾는다?
디카포커스 첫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해서는 디지털 카메라도 구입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카포커스에서는 아무래도 좋은 카메라, 예, 굉장히 가격이 비싼 카메라보다는 중, 중저가의 카메라를 좀 오래 쓰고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해서 오늘은 디지털 카메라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죠. 디지털 카메라 보러 왔는데요.
운물처럼 쏟아지는 디카들 중에서 나만의 디카를 찾는 요령. 첫째, 철저한 사전조사. 둘째, 눈높이를 맞춘다. 셋째, 각자의 취향에 따라 소신있게. 먼저 인터넷을 통해 가격과 성능을 비교하고 좋은 정보를 수집한다. 다음으로 디카 눈높이를 맞추면 되는데 어떻게 맞추냐고? 바로 용도, 화소수, 가격대별로 자기 수준에 맞는 디카를 고르라는 얘기다. 마지막으로 각자의 취향에 따라 소신있게 고르면 되는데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것이 정품과 내수품 구별이다.
디지털 카메라를 구입하실 때 다들 곤란해하시고 어려운 것이 있다. 그건 바로 내수품과 정품의 차이입니다. 내수품은 뭐고 정품은 뭘까? 예, 내수품은 일본에서 제조가 돼서 예, 우리나라로 정식 통관 없이 예, 들어온 제품이고요. 이런 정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일본 내에서 만들어진 디지털 카메라가 예, 정식 수입사를 거쳐서 예, 통관 절차를 거쳐서 엠아이씨라는 그런 인증을 받고서 국내에 들어온 제품을 뜻합니다. 음, 이런 정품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를 받기가 굉장히 수월한 반면에 예, 내수품 같은 경우에는 어, 정식 에이에스를 받기가 약간 좀 힘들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용도와 가격대 맞추고 사전조사도 훌륭히 끝냈다. 그런데 이게 웬일? 막상 다리품 팔아보니 구입 직전 결정을 흐리게 하는 것이 바로 디자인과 화소수. 디자인이 뭐길래, 화소수가 무엇이길래 이토록 디카 선택을 힘들게 한단 말인가? 과연 현재 어떤 디자인들이 출시되고 있으며 또 화소수는 디카 종류에 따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어볼까?
첫 번째 디카로는 예, 보이시죠? 굉장히 작죠? 예, 이백만 화소의 그런 디지털 카메라인데요. 굉장히 얇기도 얇고 음, 화소수는 약간 떨어지만은 어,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어서 여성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이렇게 주머니 속에 넣고서 갖고 다닌다거나 할 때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이런 디지털 카메라들은 또 엠피쓰리가 된다고 하니까요. 음, 많은 기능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새로 나온 디지털 카메라인데요. 음, 굉장히 이쁘게 생겼네요. 정사각형이네요. 이런 디카들은 어떻게 찍은 것일까? 굉장히 특징들이 있겠죠? 이 디카는 삼백만 화소이지만은 특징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렌즈가 돌아가죠. 렌즈가 돌아가고 또 렌즈가 한 번 더 돌리면 예, 셀프를 찍을 수 있겠죠. 자기 자신의 이쁜 모습이라던가 또 멋진 모습들을 담아낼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성 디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이 디지털 카메라는 음, 아까 보셨던 디지털 카메라 같이 같은 삼백만 화소지만 좀 약간 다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그 많은 기능들이 예, 카메라 쓰시는데 불편함이 없게 하는 그런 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전원을 켜보면 예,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죠. 이 렌즈가 튀어나온다는 건 그만큼 광학 줌이 좋기 때문에 자신이 찍고 싶은 그런 피사체들을 좀 더 당겨서 좀 더 크게 확대해서 잡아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는 이 검은 카메라, 예, 좀 카메라답게 생겼죠, 이제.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학 플래시, 플래시도 할 수 있는 그런 단자들도 있고요. 이 카메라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게 단점이 될 수 있지만은 그만큼 좋은 화면을 담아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또 단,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싱글 렌즈 리플렉스라고 불리우는 이런 디지털 에스엘알 카메라들은요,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 그리고 갖고 다니기 불편하고 무겁고 이런 단점들이 있는 가운데 프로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좋은 사진들을 찍기 위해서겠죠. 그만큼 좋은 이미지가 나오고 그만큼 좋은 씨모스 또는 씨씨디라는 그 필름 대신에 저장하는 이미지 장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프로들이 그런 단점들을 감안하고서라도 예, 거액을 투자해서 이렇게 쓰고 있겠습니다.
고심 끝에 내게 맞는 디카를 골랐다면 이제 구입만 남았다. 그러나 디카는 구입도 깐깐하게. 가급적이면 사는 곳에서의 불량화소 테스트로 씨씨디와 엘시디에 문제는 없는지 확인해봐야 한다. 중고의 경우 주민등록번호와 연락처를 받아놓는 것도 좋은 방법. 이만하면 평생 후회 없을 선택이 아닐까?
예, 지금까지 디카 구입법에 대해서 잠시나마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신품을 구입하는 것도 좋지만 자신이 너무 경제적인 부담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예, 중고 장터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음, 나날이 신제품이 나오고 있고 나날이 더 좋은 디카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들을 계속 사자니 아무래도 부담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자신이 집에 갖고 있는 이 자신의 디카가 제일 명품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좀 더 사진에 좀 더 좋은 사진을 얻는 데 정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나가서 집 밖에 있는 풍경이라도 한 컷 찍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이미지 보정에도 원칙이 있다는 것, 그리고 파일 관리 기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나요?
예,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미지 보정을 위해서는 어, 자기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선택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선택 영역을 정확하게 지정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음, Select Tool, 뭐 포토샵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고 기본 기능이죠.
그렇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거죠.
네, 좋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고요. 저희 홈페이지 개설되어 있는 거 아시죠? 오유엔디카 점 컴입니다. 거기에 접속하시면 저와 임규근 씨가 친절하게 또 답변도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